십팔 일 월요일 에이치엘비 주주 간담회가 있었죠. 공개된 정보가 나오면 다뤄드리겠습니다. 저번 넥스트사이언스에 이어 이번엔 종속회사인 단디바이오 사이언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패혈증의 원인 중 칠십 퍼센트가 그람 음성 세균이지만 그람 음성 세균의 침투만으로 패혈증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람 음성 세균이란 무엇일까요? 음성이라고 하니 양성도 있을 것 같죠? 왼쪽은 그람 양성균이고 오른쪽은 그람 음성균입니다. 세포벽 구조를 비교한 걸 보니 둘 다 세포벽이 있긴 한데 구조가 다른 것이라고 추론할 수 있겠죠. 세균과 박테리아는 같은 말입니다. 이렇게 생겼죠. 여기에도 힌트가 있는데요. 그람 양성균계는 외막이 없고 그람 음성균계는 외막이 있다고 하네요. 세포벽의 형태에 따라 그람 양성 세균과 그람 음성 세균으로 구분합니다. 그람 양성균과 그람 음성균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건 펩티도글리칸입니다. 빨간 네모칸이 펩티도글리칸인데요. 그람 음성균의 세포벽은 펩티도글리칸층이 한 겹으로 매우 얇아 세포벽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앞서 그람 음성균계는 외막이 있다고 했죠. 펩티도글리칸은 한 겹인데 뭔가 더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포벽 구조의 차이로 인해 우리가 세균을 눈으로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나오는데요. 그람 염색을 할 경우 색깔이 달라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외막이 있다던 그람 음성균계는 무엇을 더 가지고 있는 걸까요? 지질 다당체를 밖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림으로 보면 이 부분이 세포 외막입니다. 그람 음성균은 세포 외막이 있다고 해서 세포벽이 있고 그람 양성균은 세포벽이 없는 건 아닙니다. 둘 다 세포벽은 있는데 외막이 있고 없고의 차이일 뿐입니다. 동물세포는 이 세포벽이 없죠. 세균, 즉 박테리아가 세포벽이 있기 때문에 세포벽을 부술 수 있는 약을 사용하면 치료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람 양성균은 색소나 약제에 대한 감수성이 높습니다. 그람 염색을 하고 나서 보라색이 되면 그람 양성균이고 빨간색이 되면 그람 음성균으로 분류됩니다. 패혈증은 그람 염색을 할 때 빨간색으로 물드는 그람 음성균과 연관이 있습니다. 그람 음성세균이 우리 몸에 침투합니다. 그리고 무언가를 분비 또는 유출시키는데요. 그게 앞서 살펴본 지질 다당체입니다. 엘피에스라고 쓰여있고 lipopolysaccharide라고 읽습니다.
아까 봤던 그 단어죠. 그람 양성균에는 없던 그람 음성균의 엘피에스가 독소가 되는 겁니다. 이 엘피에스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바로 사이토카인 폭풍을 유도합니다. 사이토카인은 면역세포가 분비하는 단백질을 일컫습니다. 면역세포인 대식세포의 증식을 유도하여 활발히 증식되면 어떻게 되나요? 면역 반응이 활발해지겠죠. 우리가 과도하게 면역 반응이 일어날 때 생기는 게 패혈증입니다. 과도한 염증 반응에 의해 과호흡, 고열, 부종 등 장기의 손상을 유발하여 사망하게 합니다. 뭐든 적당한 게 좋은데요. 암을 치료할 때는 사이토카인이 많이 분비되는 게 또 중요합니다. 사이토카인은 면역 활성 요소 중 하나인데요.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더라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바로 리보세라닙의 효능 중 하나가 사이토카인 생성 증대입니다. 최근 십일월 십오일에 밝혀진 사실입니다. 사이토카인 종류가 많죠. 면역세포가 분비하는 단백질을 통틀어 일컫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이 중 티에이치 원 분비세포가 분비하는 단백질인 아이엘 쓰리는 적응 면역인 T세포와 B세포를 증가시킵니다. 엔에이치 세포도 활성화되네요. 엔케이세포입니다. 대식세포는 선천 면역입니다. 선천 면역은 항시 가동되는 것이고 적응 면역은 후천 면역으로도 불리는데 선천 면역 다음으로 작동하는 면역입니다. 항체를 만드는 게 적응 면역이죠. 정리하겠습니다. 세균, 즉 박테리아는 외막이 없는 그람 양성균과 외막이 있는 그람 음성균으로 나뉘는데 그람 음성균은 엘피에스라는 지질 다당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람 음성균이 우리 몸에 침투하면 저 엘피에스라는 독소로 인해 사이토카인 폭풍이 유도되는데 사이토카인은 면역세포를 활성화하는 단백질입니다. 과도한 면역 반응 결과 우리 몸의 장기가 손상되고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패혈증입니다. 치료제 개발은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분비세포에서 사이토카인 아이엘 원이라는 단백질이 나오는데 이걸 타겟팅한 방법들을 시도했었습니다. 결과는 실패고요. 그럼 넥스트 사이언스의 종속회사 단디바이오 사이언스는 패혈증 치료제 사업은 어디까지 진행되었을까요? 전임상 시험까지 진행되었습니다. 현재 패혈증 치료제는 없습니다. 개발되면 독점이죠. 그럼 단디바이오의 패혈증 치료제 신약 후보 소재 단백질은 어떤 경쟁력이 있을까요? 이 단백질은 그람 음성균을 사멸하는 동시에 엘피에스를 제거하는 작용기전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그람 음성균만을 사멸만 하면 패혈증 치료할 수 있는 것 아니냐? 아닙니다. 그람 음성세균 사멸 후 유출되는 독소 엘피에스에 의해서도 사이토카인 폭풍은 유도되기 때문입니다.
즉, 그람 음성 세균이 살아있을 때도 엘피에스는 분비되지만 죽을 때도 엘피에스는 분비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피에스를 제거하는 작용기전이 있어야 패혈증을 치료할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는 것이죠. 전임상은 동물 임상인데 여기에서 백 퍼센트 생존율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저독성 특성도 입증했다고 하네요. 패혈증 동물 모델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대장균 유도 패혈증 모델입니다. 대장균도 그람 음성 세균입니다. 즉 엘피에스를 가지고 있겠죠. 아마도 대장균의 엘피에스가 사이토카인 폭풍을 유도하고 패혈증이 발생하게 한 뒤 치료제를 사용해보는 모델인 것으로 추측됩니다. 또 하나는 엘피에스 유도 패혈증 모델인데 그람 음성 세균을 통해서가 아닌 곧장 엘피에스를 유도하는 모델인 것 같네요. 단디바이오의 패혈증 치료제는 디디에스 공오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이제 이 부분은 이해할 수 있죠. 항생제는 동물세포에는 없는 세균의 세포벽을 부수는 약입니다. 그람 음성균의 세포벽이 부서지면서 사멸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세포벽 외막에 있던 엘피에스라는 독소가 방출됩니다. 그로 인해 사이토카인 폭풍으로 이 차 면역 반응이 일어납니다. 단디바이오의 패혈증 치료제는 이 엘피에스에 결합합니다. 그래서 면역 반응을 억제하죠. 일반적인 패혈증 과정입니다. 체내에 있는 내독소도 수용체에 붙고 그람 음성균에서 나오는 내독소도 수용체에 붙고 그람 음성균이 죽고 난 뒤 방출되는 내독소도 수용체에 붙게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 루트에 엘피에스가 수용체에 붙게 되고 과도하게 면역 반응이 일어나 패혈증이 발생합니다. 디디에스 공오이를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내독소들이 디디에스 공오이와 결합하게 됩니다. 디디에스 공오이와 결합했으니까 수용체는 내독소와 결합하는 경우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게 과도한 면역 반응이 억제되는 것입니다. 내독소 수용체는 면역세포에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람 음성균은 세포벽이 있어서 항생제를 통해 사멸되지만 동물세포는 세포막이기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내독소 제거 키트도 상용화 목표 중인데요. 엘피에스로 오염된 용액이 있습니다. 여기에 디디엘에스 공오이를 첨가합니다. 내독소와 결합했으므로 이제 용액은 깨끗해집니다. 아직 전임상 단계라 그런지 특허 논문은 없습니다. 성과가 가시화되면 에이치엘비처럼 올려주겠죠.
단디바이오 홈페이지에 올려주지 않았다고 특허가 없는 건 아닙니다. 치료용 조성물, 항균용 조성물, 조성물이 뭘까요? 조성물 특허는 약효를 내는 성분에다 다른 물질을 섞는 특허를 말합니다. 다른 물질을 섞지 않아도 우리가 먹는 약처럼 형상을 만들기 위해 부형제를 넣는 경우입니다. 대한민국 약전 통칙에는 유용성을 높이기 위해 부형제, 안정제, 보존제, 완충제 등 첨가제를 넣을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알약의 형태로 만들면 복용이 더 유용하죠. 그렇게 만들기 위해 부형제를 사용하는 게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이상으로 넥스트사이언스의 종속회사 단디바이오의 패혈증 치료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